오늘 최고 이슈는 제가 봤을 때 SK하이닉스 왜 이렇게 많이 빠지나.
내가 볼 때 한국의 반도체 산업은 삼전을 제외하고서 이 하이닉스는 되게 risky하다.
네, 안녕하세요.
언니?
저희가 지금 평소보다 하루 늦게 찍는데, 원래 수요일에 찍는데 목요일에 찍잖아요.
어, 네. 아, 네.
왜 그렇게 됐나요?
그냥 내 마음이 <laughs> 바로 미루고 싶었어.
그만큼 시장에 특별한 이슈가 없다.
시장 이슈도 많이 없고 그냥 계속 어쨌든 컨텐츠적인 고민? 이슈만 다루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보는 사람이 얻는 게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걸 계속 고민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시간이 걸리는?
음,
꽉꽉 채워서 이제 10분짜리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어렵지 않나.
음, 그쵸.
어려워도 어떻게 가는 거지.
네.
<laughs> 멈출 수 없어. <laughs> 이제 멈출 수 없습니다.
오늘 최고 이슈는 제가 봤을 때 SK하이닉스 왜 이렇게 많이 빠지나, 그거인 것 같아요.
그치, 하이닉스가 지금 시장에 가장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 아무래도 급격하게 너무 많이 빠졌고 몇 주 사이에 거의 시총에 뭐 한 15조, 20조 날라갔으니까 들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안전하다 그래서 샀는데 반도체 쇼티지라며 너무 큰 하락을 맞이하니까 얼얼하겠지?
음, 그쵸. 이거는 약간 혼자 코로나야.
그치, 혼자 코로나 이제 맞는.
이거 거의 코로나 때 느낌이에요, 진짜. 하이닉스가 코로나 때도 그렇게 많이 안 빠졌었잖아요.
맞아. 하이닉스의 과거의 명성에 맞는 흐름을 <laughs> 하이닉스의 과거에 이제 악명은 지옥닉스라고 불렸던 시절이 있었거든.
아, <laughs> 악명을.
반도체 주식 내가 잘 모르기도 하고 이제 사이클 맞추기도 어렵고 이렇다 보니까 사실 저 거래 안 하지.
음, 음, 지금 주식시장이 진짜 온도 차이가 너무 급격하게 나는 것 같아요.
그치, 지금 더 심할 것 같아. 앞으로 하반기로 갈수록 내년 상반기로 갈수록 이제 온도차가 훨씬 더 심해질 것 같은데.
음, 코스피가 1%도 안 떨어지고, 그러니까 변동성이 별로 없잖아요. 세부적으로 보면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요 개별주들의 흐름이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뭐 이번 주가 사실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변동성이 유난히 더 개별주들에서 크게 나타나는 성향도 있는 것 같아.
음, 그러면 그냥 딱 집어서 SK하이닉스는 지금 왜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는 건가요?
네. 사실 SK하이닉스를 나는 진짜 오랜 시간 동안 <laughs> 지켜봤었던 주식이거든. 거의 주식을 하는 내내 하이닉스라는 주식을 상당히 많이 관찰했고, 왜냐면 자동차 주식과 이 반도체 주식은 이 시장을 주도하는 업종이기 때문에 반대로 움직이는 성향이 커. 반도체 주식들이 오르는 때는 이제 자동차 주식들이 조정을 받는 경우가 많고, 근데 나는 상대적으로 자동차 주식을 더 많이 거래하는 사람이니까 반대편의 흐름을 계속 체크한단 말이야.
음, 약간 지표로서 쓰는구나.
그래서 하이닉스가 이렇게 빠지는 데는 사실 결국 디램 가격 그리고 플래시 메모리, 우리 낸드라고 부르는 그 메모리의 피크 아웃이다.
음,
4분기로 갈수록 현물 가격이 계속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지금도 그렇고, 그래서 하이닉스랑 이 삼전의 주가를 가장 빠르게 캐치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디램 exchange라던가 마이크론의 주가를 보고 이제 거래하는 방식도 있고.
음, 그래도 하이닉스 정도면 엄청난 대기업인데 디램 가격을 그대로 추종하는 게 조금 아이러니하네요.
그치.
대표적으로 이제 한국이 많이 점유하고 있는 시장은 이 메모리 부분이잖아. 삼전이랑 그럼 하이닉스는 왜 같이 안 떨어지고 하이닉스만 떨어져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삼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포트폴리오의 다각화를 성공했잖아.
음, 네, 맞아요.
주식도 그렇듯이 포트폴리오를 뭐 성장주, 가치주를 있다고 하면은 한쪽에만 비중을 100을 놨을 때 계좌의 변동성이 커지잖아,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네.
근데 하이닉스는 한쪽에 편향돼서 메모리 부분에만 치중되어 있는 사업 구조상 아무래도 디램 가격이랑 플래시 메모리 가격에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는, 삼성전자는 상대적으로 비메모리 부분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고 설계부터 이제 뭐 테스트 공정까지 다 한 번에 소화할 수 있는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의 차이가 나는 건 당연하다.
음, 음, 음. 또 워낙 뭐 스마트폰도 팔고 있고 뭐 가전도 팔고 있고 그러면 반도체 주식을 사실 그렇게 좋아하진 않으시잖아요.
그치? 어,
그 이유가 있을까요?
그치.
그래도 엄청나게 큰 산업 중에 하나인데.
반도체에 투자하고 싶으면 삼전 자체가 있을 거고 하이닉스가 있을 거고, 그 아래 이제 전후 공정을 담당하는 이제 value 하단에 많은 기업들이 나와 있잖아.
음, 네.
사실 이 산업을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반도체 하나에도 엄청나게 많은 기업들이 등장하고, 근데 또 그런 기업들이 전부 다 하이닉스, 삼전에 의존하는 형식의 사업 구조를 갖고 있거든. 그렇다 보니까 삼전과 하이닉스가 지속적인 우상향할 수 있는 모델을 보여줘야 이 아래 하청업체들도 같이 따라서 추세적인 상승을 이루어낼 수 있는데, 내가 볼 때 한국의 반도체 산업은 삼전을 제외하고서 이 하이닉스는 되게 risky하다. 물론 돈을 잘 벌고 굉장히 매출도 크고 그런 거 알겠는데, 아무래도 이 메모리 부분은 설비 투자 비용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가거든. 거의 12년 동안 봐온 결과로는 이익이 아무리 늘어도 이 설비 비용 때문에 생각보다 프리미엄을 많이 못 받고,
다시 다 재투자해야 되는구나.
왜냐면 다음 세대 메모리에서 내가 뒤처지면 안 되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투자가 계속 들어가는 거야.
그렇죠. 그 주기가 되게 빠르구나.
엄청 빠르니까.
음,
근데 상대적으로 비메모리 분야는 설비 공정이라던가 그런 투자가 메모리 부분처럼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진 않지만, 그래도 한 번 이제 고급 인력들이 들어와서 설계를 잘하고 뭐 소프트웨어를 잘 만지고 이런 것들이 한번 잘 구축되면 또 그걸로 쭉 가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또 요즘 분위기는 메모리보다 비메모리에 치중하는 이제 시장 분위기가 형성되다 보니까 이 메모리에서 두각을 나타냈던, 거기에만 치중되어 있던 하이닉스는 상대적으로 훨씬 더 낙폭이 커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지.
음, 음. 정리해 보면은 주기가 너무 빠르다는 거죠. 그래서 스몰 캡에 투자할 때도 지금 납품하고 있는 애들이 이 다음 세대 반도체도 납품할 수 있을까?
음,
기술이 나왔을 때 그 앞에 있는 연구원이 아니면 알 수 없는 거죠.
그치. 그치. 추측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지.
근데 또 이렇게 예측하기 어렵다 보니까 의외에 엄청난 수혜주들이 많이 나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스몰 캡에서.
그치. 예측하기가 어려우니까 또.
갑자기 새로운 반도체 분야에서 중요해졌는데 마침 어떤 기업이 필수적인 걸 가지고 있어.
그치.
근데 그걸 아무도 예측 못했으니까 갑자기 급등하는 거죠.
음. 사업이 복잡할수록 그런 게 많이 튀어나오는 것 같아.
음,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반도체 시장에서 국가산업이라고 하지만 투자하기 어려운 분야인 건 맞는 것 같아.
2차 전지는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잖아요.
사실 소재주들이 전부 시장에 돈을 빨아들이고 있지.
그쵸. 그만큼 성장에 대한 프리미엄을 엄청나게 많이 주고 있는 거죠.
그치. 지금이라도 사야 돼 막 이래가지고 지금 이제 투기 심리까지 붙어서 소재주들이 달리고 있는데 환경이 딱 그런 환경인 것 같아.
음, 그러면 2차 전지 같은 경우는 똑같이 반도체만큼 복잡하지만 이제 수요가 확실하게 증가할 거니까 그래도 조금 더 투자하기 용이한 거죠.
지금 2차전지 얘기가 나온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지금도 사실 현재 진행형이지, 지금의 2차전지는 완성형 배터리의 모습을 띠고 있진 않으니까 시장이 개화됨에 따라서 되게 많은 투자 기회가 공존할 거란 생각이 드는 거지.
음,
지금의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이라는 소재가 다음 세대 배터리에서도 과연 통하느냐, 갑자기 하이니켈이라는 소재만 포함돼서 전고체 배터리로 이전되느냐 하면 이제 하이니켈을 포함한 기업들은 추세적인 상승을 보여주겠지.
음,
그런 부분이 항상 투자의 기회가 되는 거지. 다음 세대에 무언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그 완제품을 만들어내는 업체보다 value 하단의 업체들을 훨씬 더 집중할 필요가 있지. 근데 그 과정을 사실 내부적인 자료들이기 때문에 상당히 구하기가 어렵지. 리서치하기도 어렵고.
진짜 그 분야에 대한 인사이트가 많아야 예측이 또 가능한 거고 그거에 대한 헤리티지가 조금 없다 보니까 그냥 차라리 대기업을 투자하자.
그치. 그치. 나는 그 디테일을 파악하는 거에 어려워하다 보니까 그들보다 내가 더 빨리 그걸 알아낼 수는 없다. 그러면 나는 그냥 완제품 업체들을 사서 그냥 그 수혜만큼만 얻을래.
음,
그 정도에 항상 투자를 많이 하지.
뭐 책이나 가끔 이제 돈깡님도 그렇고 주식 관련 이야기들을 보다 보면은 약간 좀 확정된 미래에 투자한다는 말을 종종 제가 보거나 듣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투자하는 사람이 많을 거야. 결국 그렇게밖에 될 수 없는 사업들이 있잖아. 뭐 2차 전지라던가 전기차 시장이라던가 슬슬 올라오고 있는 이 폴더블 폰 시장이라던가 이 스마트폰 시장도 지금의 형태를 벗어나야 스마트폰을 계속 사람들한테 더 많이 팔 수 있고, 그랬을 때는 이제 디스플레이 시장이 계속 기술이 발전됨에 따라서 아마 스마트폰도 그에 맞게 형태를 계속 변화할 거다.
음, 더 비싸게 팔 수 있고.
핸드폰은 뿐만 아니라 뭐 아이패드, 노트북, 각종 다양한 디스플레이에 활용한 모든 시장에서 변화를 줄 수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시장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
음,
삼전도 그렇고 이제 애플도 그렇고 확실히 그 시장에 들어온다라는 게 어느 정도 확실시 됐고 큰 방향성인 거지.
음.
세대 교체가 일어나고 있는 시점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이미.
폴더블 폰에 들어가는 무언가를 만든 회사가 있다고 하면 당연히 돈을 많이 벌 테니까.
음. 그치. 그리고 그게 현재 주가에 아직 반영되지 않았다라고 하면 그거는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상승할 수 있는 원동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잘하는 가치 투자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방식인 것 같아.
음,
시대를 바라보고 거시적으로 투자하는 분들이 제일 큰 수익률을 보여주더라고.
음.
그러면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는 최근에 저희가 크게 달라진 게 없어서이기도 하지만 돈깡님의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안 했잖아요.
아, 그치.
다음 시간에는 돈깡님의 포트폴리오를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제가 그러면은 주식 자체를 언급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다 보니까 산업 정도를 이야기해드리고 이제 그거 안에서 조금 아이디어를 드리고 얘기해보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몇 년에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감이 오시지 않을까 해서 다음 영상에서 전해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산업 정도? 아이디어랑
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